레위기 7장 28절로 38절까지의 말씀, 우리 다 같이 한 목소리로 합독하겠습니다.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이스라엘 자손에게 말하여 이르라. 화목제물을 여호와께 드리려는 자는 그 화목제물 중에서 그의 예물을 여호와께 가져오되 여호와의 화제물은 그 사람이 자기 손으로 가져올지니 곧 그 제물의 기름과 가슴을 가져올 것이요 제사장은 그 가슴을 여호와 앞에 흔들어 요제를 삼고 그 기름은 제단 위에서 불사를 것이며 가슴은 아론과 그의 자손에게 돌릴 것이며 또 너희는 그 화목제물의 오른쪽 뒷다리를 제사장에게 주어 거제를 삼을지니 아론의 자손 중에서 화목제물의 피와 기름을 드리는 자는 그 오른쪽 뒷다리를 자기의 소득으로 삼을 것이니라. 내가 이스라엘 자손의 화목제물 중에서 그 흔든 가슴과 든 뒷다리를 가져다가 제사장 아론과 그 자의 자손에게 주었나니 이는 이스라엘 자손에게서 받을 영원한 소득이니라. 이는 여호와의 화제물 중에서 아론에게 돌릴 것과 그의 아들들에게 돌릴 것이니 그들을 세워 여호와의 제사장의 직분을 행하게 한 날 곧 그들에게 기름 부은 날에 여호와께서 명령하사 이스라엘 자손 중에서 그들에게 돌리게 하신 것이라. 대대로 영원히 받을 소득이니라. 이는 번제와 소제와 속죄제와 속건제와 위임식과 화목제의 규례니라. 여호와께서 시내산에서 이스라엘 자손에게 그 예물을 여호와께 드리라 명령하신 날에 시내산에서 이같이 모세에게 명령하셨더라. 아멘. 화목제에 대한 보충 규례들을 하나님께서 다시 말씀해 주십니다. 그 중에서 화목제의 제물 중에 제사장에게 돌려서 제사장의 어떤 사례, 제사장의 몫으로 지정하는 그 제물의 한 부위를 주님께서 말씀해 주십니다. 여러분, 화목제입니다. 화목제는 모든 제사 중에서 가장 자발적으로 드리는 제사 예배가 화목제예요. 번제 마땅히 드려야 되는 것이고, 소제 모든 예배 가운데 같이 겸하여 드리는 것이고, 속건제와 속죄제는 반드시 드려야 되는 것인데, 그 중에서 화목제는 예배 드리는 사람이 자발적으로, 가장 자발적으로 내가 드리고 싶어서 즐거움 가운데에 드리는 제사인 것을 여러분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감사한 일이 있을 때 하나님께 감사의 예배를 자발적으로 드리는 것이고, 하나님 아버지 앞에 서원할 일이 있을 때 나의 서원을 주님께서 받아주십시오라고 자발적으로 드리는 예배이고, 특히 참 저는 좋은 게 자원제입니다. 아무 일이 없어도 드리는 것이에요. 아무 일이 없어도 그냥 드리고 싶어서 드리는 그게 자원제. 여러분, 사실 자원제가 우리 가운데 많은 것이 참 좋아요. 그저 하나님이 좋은 거 아닙니까? 그저 하나님께 예배하고 싶은 거고, 그저 하나님께 나아가고 싶은 것. 그러니 여러분, 화목제의 감사제, 서원제, 자원제는 그냥 자발적으로 내가 하나님께 감사하고 자원하고 또 드리고 싶어서 드리는 것인데, 그 예배를 드리는 중에 제사를 드리는 사람이 그 제물의 고기를 또한 먹을 수 있는 유일한 또 예배가 또 화목제인 것을 봅니다. 그러면서 화목제는 말 그대로 제사를 드리는 사람이 자발적으로 드려서 하나님께도 드리고 또 자기들도 먹고 또 주변의 지인들도 불러서 함께 먹고, 그리고 또 뭐예요? 제사장에게 오늘은 드리는 부위를 딱 정해놓고 하나님이 말씀을 하시죠. 그래서 오늘 말씀에 화목제물을 여호와께 드리려는 자는 어떻게 하라 그러냐면, 우리 30절 우리 읽어보겠습니다. 30절 시작. 여호와의 화제물은 그 사람이 자기 손으로 가져올지니 곧 그 제물의 기름과 가슴을 가져올 것이요, 제사장은 그 가슴을 여호와께 흔들어 요제로 삼고. 그래서 30절을 맨 처음에 시작할 때에도 화제물을 그 사람이 어떻게 해요? 자기 손으로 가져와라. 자기 손으로 가져와라 라고 하는 이 말은 억지로 드리는 것이 아니고 누군가의 강요로 드리는 것이 아니고 자기의 마음으로 가지고 오는 것이다.
여러분, 우리가 시험에 들거나 또 영적으로 좀 약해지거나 또 교육을 우리가 맨 처음에 받아야 할 때는 억지로 예배하고 가기 싫어도 끌고 가고 그래서 하나님 말씀 듣게 하고 예배하고 뭐 그럴 때가 물론 있습니다. 또 그래야도 됩니다. 강권하여 내 집을 채워라 하셨으니 때로는 강권하여 내 집을 채워서 듣기 싫어도 끌고 오고 내가 좀 가기 싫어도 가야 하고, 여러분 내 몸과 마음을 지켜나가는 것들도 매우 중요하죠. 그런데요, 화목제를 우리가 생각할 때에는 자기 손으로 들고 온다. 자기 마음으로 오는 것이고 즐거이 오는 것이고, 마치 연애할 때에 상대방을 보고 싶고 또 보고 싶고 더 오래 보고 싶고, 헤어지면서도 헤어지고 집으로 돌아갈 때에도 또 전화하고, 그 마음이 사실 화목제의 가장 분명한 마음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우리 화목제를 드릴 때에 하나님께서 말씀하실 때 자기 손으로 가져와라 이렇게 말씀을 하시고, 그 화목제의 그 제물 중에서 기쁜 마음으로 드릴 때 가장 좋은 것, 가슴을 흔들어 하나님 앞에 요제로 삼아라 라고 얘기하죠. 요제라고 하는 건 가장 흔들다라고 하는 말입니다. 이렇게 흔든다는 거죠. 이거를 드린다는 건데 이거를 흔들어서 확인시켜서 뭐예요? 하나님 흔드는 행위를 통해서 하나님께 완전히 태워 드렸고 드렸다 치고라는 거예요. 하나님이 명령하신 거예요. 들어서 이렇게 요제로 흔들어서 나에게 드렸다는 것을, 내가 받았다는 것을 확인하고 어떻게 해요? 그 가슴 부위를 제사장에게 돌리라, 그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그런데 31절에 보면 기름은 다 불사를 것에 대해서 이야기를 합니다. 31절에는 우리 읽어볼까요? 시작. 그 기름은 제단 위에서 불사를 것이며 가슴은 아론과 그의 자손에게로 돌릴 것이다. 그래서 기름을 이렇게 먹지 말 것에 대한 이야기들이 많이 나오는데, 우리가 예를 들어 삼겹살과 같이 고기와 기름이 이렇게 같이 섞여 있는 부위를 말하는 게 아니라 내장을 둘러싸고 있는 그 기름은 이렇게 하나님께서 먹지 말고 태울 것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십니다. 그리고 제사장들에게 나눌 또 한 부위가 또 있죠. 32절이에요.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또 너희는 그 화목제물의 오른쪽 뒷다리를 제사장에게 주어 거제를 삼을지니 그랬습니다. 가슴은 제사장과 아론의 자손들에게 주라 그래서 이렇게 요제로 삼으라 그랬고, 32절에 보니까 또 어디에요? 오른쪽 뒷다리를 제사장의 주의 거제, 들어서 이렇게 확인시켜 드리라는 거죠. 이것도 마찬가지예요. 들어서 확인을 시켜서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는 나가 받았다 치고 나에게 바친, 하나님께 바친 이것을 누구에게 드려라? 제사장에게 거제로 주라 이야기를 합니다. 그래서 이걸 어떻게 하라 그럽니까? 33절에 읽어보겠습니다. 아론의 자손 중에서 화목제물의 피와 기름을 드리는 자는 그 오른쪽 뒷다리를 자기의 소득으로 삼을 것이니라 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래서 제사장에게 선물로 드린다는 의미에서 거제로 오른쪽 뒷다리를 제사장에게 준다는 것이죠. 그래서 가슴과 오른쪽 뒷다리는 앞으로 화목제를 드릴 때에 그 가슴과 오른쪽 뒷다리는 영원히 이것은 누구 것이라는 것이에요? 예배를 집례하는 제사장의 것이다 라고 하나님께서 확인을 딱 시켜주시는 겁니다. 34절이죠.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내가 이스라엘 자손의 화목제물 중에서 그 흔든 가슴과 든 뒷다리를 가져다가 제사장 아론과 그의 자손에게 주었나니 이는 이스라엘 자손에게서 받을 영원한 소득이니라 이는 것입니다. 그러니 제사장에게 돌릴 이 부분은 요제로 하거나 거제로 한다. 좀 전에 말씀드렸던 것처럼 흔들어서 들어서 흔들고 들어서 보이고 하나님께서 받으셨다란 뜻입니다. 하나님께 받으셨고 하나님께 확인시켜 드린 다음에 이것을 제사장에게 영원한 소득으로 삼아서 35절처럼 하라는 거죠. 35절, 이는 여호와의 화제물 중에서 아론에게 돌릴 것과 그의 아들들에게 돌릴 것이니 그들을 세워 여호와의 제사장의 직분을 행하게 한 날입니다. 그러니까 이렇게 해서 제사장들이 계속해서 하나님 아버지 앞에서 이 예배를 집례하고 제사장으로서의 삶을 계속 살게 하라는 것이죠. 왜냐하면 제사장들은 다른 직업을 가지지 않는단 말이에요. 다른 일을 하질 않아요. 그러니 여러분, 이 원리는 구약에서나 지금에서나 마찬가지인데 하나님 덕에 살아가는 사람들의 표상이에요. 여러분, 특히 화목제입니다. 드리고 싶은 사람이 자원해서 드리는 거예요. 그러면 그 일들 속에 하나님 아버지 앞에 내가 화목제를 드리려고 하는 그 모든 일들이 있지 않겠습니까? 왜 드리는 거예요? 화목제는 하나님께 감사해서 드려요.
그러면 이스라엘 백성들 가운데에 하나님의 감사할 만한 일들이 많으면 좋겠죠. 또 하나님께 서원할 때 드린다 그랬어요. 하나님께 서원하고 간구하고 하나님의 은혜를 기다리거나 내가 하나님께 드려지는 일들을 위해서 서원하는 거예요. 그리고 자원한다 그랬습니다. 아무 일이 없어도 드리는 거예요. 그런 일들이 하나님 아버지 앞에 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 가운데에 하나님 앞에 이렇게 예배드리고 이것을 뭐 다른 목적에서가 아니죠. 하나님을 바라보면서 하나님께 신앙생활하면서 드리는 건데, 하나님이 좋고 하나님을 사랑하고 하나님을 경외하고 하나님께 간구하는 그 모든 신앙 행위를 통해서 어떤 사람들이 생기는 거예요? 먹고 사는 사람들이 생기는 거예요. 제사장들을 말하는 거죠. 그래서 이 제사장들의 이 삶은 하나님을 사랑하는 사람들의 신앙 덕분에 살아가는 사람들이에요. 딱 그렇게 되기로 정해진 사람들이죠. 그러니 이 일을 하기 위해서 직장도 따로 가지지 아니하고 땅도 다 따로 가지지 아니하고 집도 따로 가지지 않아요. 그러니 제사장들의 이러한 삶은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살아가고 있는 사람의 표상이에요. 그런데 이 원리는 오늘의 목회자들 가운데에서도 마찬가지예요. 우리가 교회에 와서 예배하고 신앙생활하고 교회생활하고 또 예물을 드리고 십일조를 드리고 주일 예물을 드리고 각종 감사 예물을 드리고 합니다. 그러한 은혜 가운데에 살아가고 있는 목회자들이 있어요. 목사님들이 있고 전도사님들이 계세요. 그러면 오늘날에도 이 목회자들은 하나님을 사랑하는 사람들의 그 신앙과 마음 안에서 살아가는 사람들, 하나님 덕분에 살아가는 사람들의 표상이에요. 그런데 그걸 보면서 우리가 기억해야 되는 게 하나 있습니다. 제사장을 보면서, 오늘의 목회자들의 살아가는 모습을 보면서 우리가 딱 기억해야 되는 게 뭐냐면, 아, 하나님 덕분에 살아가고 있는 사람들의 삶의 원리를 보는 거예요. 목회자들이 그렇게 살아가는 것을 보면서 우리도 그렇게 삶의 원리를 깨닫는 거죠. 나 역시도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저렇게 살아가고 있는 원리를 깨닫는 거예요. 눈에 보이지 아니하는 삶의 원리를 눈에 보이는 증거로 딱 보여주는 것들이 있어요. 그것들이 우리 신앙생활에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러한 많은 것들 중에서 하나님 덕분에 살아가고 있는 우리 모두의 모습을 단적으로 보여주고 있는 것이 제사장의 삶이었고 또 오늘의 목회자의 삶인 거예요.
그러니 이 일들을 통해서 하나님께서는 또 제사장이 그 일들을 자기 뭐 밭갈이 하러 가지 아니하고, 자기 뭐 밭에 김매지 아니하고, 자기 짐승 풀먹이로 다니지 아니하고 늘 이렇게 성막 가운데 머물러 있게 하면서 계속 누구든지 언제든지 마음만 먹고 하나님 아버지 앞에 제사를 드려야 되거나 드리고 싶을 때에는 늘 성막을 찾아서 예배하게 하는 것처럼 오늘도 교회도 마찬가지 아니겠어요? 우리 교회에 여러 예배들이 있는데 그 예배가 계속 드려지게 하고, 우리 교회 성도님들 가운데 어떤 일이 생기면 그를 위해 기도하거나 그를 위해 심방하거나 그를 위해 면담할 때에 우리 교회 사역자들이 늘 교회에 있고 시간을 낼 수 있고 그 일을 할 수 있도록, 그러면서 이 모든 것들이 돌아가게 만드는 그러한 원리들이 육적으로도 되는 것이죠. 그래서 이 일들 속에서 여러분 우리가 이 제사장들의 삶들을 통해서 하나님의 은혜요, 하나님 덕분으로 살아가는 우리의 삶의 원리를 그들을 보면서 보고 깨닫고 감사하고, 그리고 교회는 교회대로 돌아가고 성막은 성막대로 돌아가고, 이런 것들을 하나님께서 우리가 오늘 보여주시기 위해서 그런 일들을 했구나, 하셨구나, 이렇게 정하셨구나 라고 하는 것들을 우리에게 알려주십니다. 그래서 이스라엘 자손 중에서 돌리게 하여서 영적인 원리를, 삶의 원리를 보여주고 우리가 교회 생활의 어떤 원리를 보여주시기 위해서 36절에 이런 말씀을 다시 한번 하는 거죠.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곧 그들에게 기름 부은 날에 여호와께서 명령하사 이스라엘 자손 중에서 그들에게 돌리게 하신 것이라 대대로 영원히 받을 소득이니라 라고 이야기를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요, 교회에서 예를 들어 목회자들이 매월 받는 것을 월급이라 부르지 않는 거예요. 우리가 뭐 사례, 뭐 이런 사례금 이렇게 부르기도 하죠. 이것이 다른 어떤 어떤 다른 협동조합이나 회사처럼 여러분들이 냈던 그걸 소득 이거 주는 거 아니고, 우리가 사례라고 부르는 것은 그 일은 그 일대로 하는 것이고, 그 일을 계속하기 위해서 감사한 마음을 표하는 것이고, 또 이런 모든 것들이 하나님께서 정하신 그 마음 가운데에서 하나님께서 주시는 것으로 딱 정하고 알고 돌아가는 그 원리. 그래서 반복하지만 그런 어떤 제사장들의 삶, 목회자들의 그런 삶을 우리가 옆에서 지켜보면서 나 역시 하나님의 은혜로 그렇게 살아가고 있다는 것을 우리가 우리가 알게 하고 깨닫게 하는 그 중요한 영적인 원리가 그 속에 있다는 것을 우리는 기억을 하는 것입니다.
그러니 이 일들을 통해서 아, 우리가 이렇게 삶이 돌아가는 것이로구나. 그러면 제사장들의 입장에서 보면요, 그러니 신앙 교육 잘해야겠죠. 신앙이 굳건히 이스라엘 백성들 가운데 서 있어야겠죠. 제사장 입장에서만 딱 우리가 딱 보면 화목제를 많이 드리면 드릴수록 제사장은 더 풍요롭겠네요, 그죠? 그런데 자발적으로 드리는 자원해서 드리는 화목제가 없으면 없을수록 제사장들의 수입도 줄어들기도 하겠네요. 그러면 이 제사장들의 삶의 윤택함과 궁핍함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기본적으로 하나님 아버지 앞에 가지고 있는 신앙에 따라 왔다 갔다 하겠죠? 그것이 굉장히 중요한 원리예요. 그것이 굉장히 중요한 원리예요. 그러면서 이스라엘 사람들이 하나님 아버지 앞에, 이건 화목제는 자원제니까 드리고 싶을 때 드리는 거니까, 그 일들을 통해서 이스라엘이 하나님 아버지 앞에 바로 서 있으면 서 있을수록 제사장들은 더 풍족하게 살겠고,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런 신앙이 더 메말라갈수록 제사장의 삶도 함께 메말라가겠죠. 이것도 당연한 거예요. 그렇게 되어져야 되는 것이죠. 그러면서 하나님께서 이 모든 것들을 돌아가게, 영적으로도 돌아가고 육적으로 돌아가게 그렇게 만들어 놓은 것이다 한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37절 38절은 우리가 레위기를 시작하면서 오늘 14일째인데요. 그러면서 1장부터 7장까지의 모든 부분의 결론과 같은 부분이에요. 그래서 37절 이렇게 얘기하시죠. 읽어보겠습니다. 이는 번제와 소제와 속죄제와 속건제와 위임식과 화목제의 규례니라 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래서 이 레위기가 출애굽기 완전히 떨어진 책이 아니라고 하는 것은 이 위임식 부분은 레위기에 나온단 말이에요. 그죠? 이 출애굽기 마지막 부분에 나오죠. 그러니까 이렇게 번제로부터 위임식을 포함한 화목제까지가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이 언제나 하나님 아버지 앞에 드려야 할 예배 제사다라고 결론을 맺어주고, 38절은 그러니까 반드시 지키라 라고 하는 뜻에서 38절과 같이 이 기록이 되게 하셨습니다. 38절 읽어보겠습니다. 여호와께서 시내 광야에서 이스라엘 자손에게 그 예물을 여호와께 드리라 명령하신 날에 시내산에서 이같이 모세에게 명령하셨더라. 시내산에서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이같이 명령하셨더라 라고 하는 이 말을 기록한 이유는 뭐예요? 그러니 기억하고 지키라는 뜻입니다.
이 원리 안에서 예배하라라는 뜻이 뜻도 되겠죠. 오늘 우리가 이걸 생각할 때에 우리가 매주 드리는 이 예배는 이러한 번제로부터 화목제로까지의 그 원리, 그 마음을 담아서 우리가 드리는 예배는 늘 그렇게 드려져야 한다는 사실들을 우리는 꼭 기억해야 할 것입니다. 여러분, 이것이 우리가 예배할 때마다 반드시 기억해야 할 예배의 원리예요. 이 원리, 이 은혜 안에서 우리가 드리는 모든 예배가 있기를 원합니다. 이것이 왜 중요합니까? 하나님께서 나는 이런 예배를 받고 싶다 말씀해 주셨기 때문이에요. 예배를 받으시는 분이 그렇게 말씀하셨으니 우리는 꼭 그러한 마음과 정성과 외형을 가지고 예배를 해야 할 것입니다. 그래서 언제나 하나님의 기쁨이 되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할렐루야. 하나님, 감사와 영광을 올려드립니다. 언제나 우리가 예배하게 하시고 주님 우리 부르실 때까지 예배하는 일을 멈추지 않게 하시는 은혜를 우리에게 주심에 감사를 드립니다. 언제나 하나님 아버지 앞에 번제와 소제와 속죄제와 속건제와 화목제의 예배가 우리 가운데 늘 살아있게 하시고, 특별히 오늘 우리가 읽은 화목제와 같이 하나님께 감사할 만한 일들이 우리에게 많게 하시고, 하나님께 서원하는 일들이 많게 하시고, 늘 자원하여서 하나님 아버지 앞에 예배하고자 하는 일들이 우리 가운데 많아서 하나님 아버지와 더불어서 하나님을 향하여서 하나님을 위하여서 하나님의 은혜 속에서 살아가는 우리의 삶이 되도록 주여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이 시간 드려지는 1000번째 예물 가운데 주님 함께 하시고 새벽을 깨워 기도하며 오늘도 새벽 제단의 벽돌 하나 올리는 마음으로 예배하는 이 모든 이들을 주님 기억하사 하나님 아버지 앞에 온전케 하시고 기도의 응답으로 살아가는 역사가 넘치게 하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렸나이다. 아멘.